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 오늘 말씀은 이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려와서 고쳐달라고 요청하면서 시작이 되죠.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상태를 자세히 묘사해 놓았는데, 어, 먼저는 말을 못합니다. 예, 그리고 거꾸러져요. 거품을 흘리면서 이를 갑니다. 그리고 자꾸만 말라갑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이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물속에 또 어떤 때는 불 속에 뛰어들게 합니다. 이 아이는 어릴 때부터 귀신이 들렸다라고 말씀에 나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들 태어났다고 너무나 기뻤는데 어느 순간에 그렇게 사랑스럽던 아들이 귀신 들린 겁니다. 해가 거듭될수록 그 증세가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심해지는 거죠. 갑자기 쓰러져서 입에 거품을 물고 이를 갈면서 으르렁 거리지를 않나, 죽겠다고 물속에 또는 불 속에 뛰어들지를 않나. 이거를 지켜보는 아버지의 심정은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좋다는 약은 다 사다 먹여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귀신 역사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각해지지 더 좋아지진 않습니다. 이 아버지는요, 할 수만 있다면 어떤 방법이라도 다 써서 내 아들 살릴 수만 있다면, 내 아들 고칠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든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아버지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아버지가 예수님의 소식을 들어요. 예수라는 분이 계신데 가는 곳마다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다는 소식을 듣는 거죠. 예수님뿐만 아니라 그의 제자들도 능력이 있어서 귀신이 떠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데려온 것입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죠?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아이의 문제는 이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을 전체의 문제였고 관심사였습니다.
이 아버지가 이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데려갔다는 소식을 그 마을의 서기관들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기관들뿐만 아니라 이 마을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한번 지켜보겠다고 다 몰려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들과 서기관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납니다. 언쟁이 일어난 거죠. 이게 누구의 잘못으로 이 아이가 이렇게 고통을 받느냐? 너희의 스승 예수라는 사람이 진짜 능력이 있는 거냐? 너희들은 전에 귀신을 쫓아냈다고는 하는데 왜 지금은 쫓아내지를 못하냐? 이런 식으로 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이 서기관들 사이에서 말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서로 변론하고 언쟁하고 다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변화산에서 내려와서 보니까 귀신 들린 아이를 두고 이 제자들과 서기관들 사이에서 서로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하셨던 말씀이 이 말씀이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신 거예요. 믿음이 없는 세대라는 것은 제자들을 포함해서 그 많은 무리 중에 믿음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나이 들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뭐 직책이 있는 사람이나 직분이 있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 중에 믿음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 보시기에. 서기관들도 믿음이 없고 제자들도 믿음이 없고 어느 누구도 이 믿음으로 이 아이를 고치려고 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아이가 귀신이 들렸어요. 여러분, 이것은 확실히 영적인 문제잖아요. 이게 병에 걸린 것도 아니고 물질적인 문제도 아니고 인간관계의 문제도 아닙니다. 귀신 들린 것은 명백하게 무슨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예요. 그런데 토론하고 회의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영적인 문제가 현실의 문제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논쟁하고 토론하고 말싸움하고 있으면 귀신이 떠나가나요? 자, 귀신 들렸다. 우리 한번 회의해보자. 이걸 어떻게 하면 귀신이 떠나가는지 우리 한번 머리를 맞대고 회의 한번 해보자. 회의한다고 귀신이 떠나가나요? 토론한다고 귀신이 떠나가나요? 말싸움하고 언쟁한다고 이 귀신이 떠나가나요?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당장 해야 될 것은 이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요? 토론하고 있어요. 논쟁하고 있는 거죠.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탄식하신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는 이 사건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요, 귀신 들린 이 아이가 치유받은 거, 여러분 이것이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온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더 눈여겨봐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누구를 고쳐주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물론 귀신 들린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주시죠. 하지만 정말 하나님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신 것은 누구를 치유해 줬냐면 바로 제자들의 믿음을 치유해 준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치유해 주시는 장면을 우리는 더 눈여겨 보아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가장 첫 번째 하셨던 사역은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 아니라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을 치유해 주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제대로 된 믿음으로 무장만 한다면 앞으로 더 많은 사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들을 치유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치유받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가진 육체의 질병, 현실적인 어려움, 사업의 문제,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안에 믿음 없음을 치유받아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 내가 고침받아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 약합니다. 내 믿음 없음을 고침받아야 되고 치유받아야 되는 거죠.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여러분 고민을 많이 하세요? 상담을 많이 받나요? 아니면 주님께 나가 기도를 많이 하시나요? 내 스스로 고민 많이 하고 회의 많이 하고 사람 찾아가서 도움 청하고 이런 것이 우리 안에도 똑같이 많은 시간을 사용한다면 우리도 믿음 없음을 치유받아야 됩니다. 우린 스스로 알 거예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내가 기도를 많이 하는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지. 정말 믿음이 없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믿음 없음을 고쳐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믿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내게로 데려오라. 여러분, 모든 문제의 해결의 시작은 예수님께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데려와야 돼요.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면 예수님께로 데려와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 이것이 바로 진짜 믿음이에요. 이 진짜 믿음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가면, 예수님께로 데려오면 모든 문제는 해결받을 수 있다. 그것이 귀신 들린 거든 내 삶의 모든 문제이든 모든 문제는 예수님께로부터 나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모든 문제의 해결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로 나가면 모든 문제는 해결받을 수 있다. 이 믿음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가 뭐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나타나는 최종의 결과는 사망이죠. 죄 때문에 죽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가 사망을 당합니다. 근데 그 사망을 이기는 것이 뭐죠? 예수 믿는 믿음이에요. 사망을 믿음으로 이깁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사망도 믿음으로 이긴다고. 죄를 이기는 것도 예수 믿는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요. 죽음도 믿음으로 이기는데 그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뭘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이십삼 절 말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이 기적을 만들고 믿음이 역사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어떤 믿음이요? 여러분, 모든 믿음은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믿음입니다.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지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믿음에서 능력이 오는 것이죠. 내 경험과 내 확신과 내 신념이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믿음은 내 경험을 의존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내 경험, 나 경험 많아. 그거 다 한번 해봤어. 거기에서 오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확신하는 거, 내가 신념을 갖고 있는 거, 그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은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내가 기준이 되면 안 돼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모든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에서 믿음이 옵니다. 내 안에 욕심이 가득하고 죄가 도사리고 있고 내 생각과 내 지식이 가득한데 무슨 믿음이 나오겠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지 않는데 귀신 보고 떠나가라고 하면 떠나갑니까? 일주일 내내 기도 한 번 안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지도 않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도 않았는데 믿음이 어떻게 생겨요? 그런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귀신이 떠나갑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그 관계 속에서 믿음이 온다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세요, 그 사람에게. 그래서 모든 믿음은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 하늘로부터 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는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능력을 주세요? 귀신을 제어하고 병 고치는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병을 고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사역보고를 하죠. 예수님, 정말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아 떠나갑니다. 병자가 고침을 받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다 좋아하세요.
막 제자들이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귀신을 쫓아냈는데 왜 마가복음 구 장에서는 귀신을 쫓아냈는데, 아, 누가복음 구 장에서는 귀신을 쫓아냈는데 오늘 말씀 마가복음 구 장에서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나요? 그때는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돼요? 여러분, 어제의 신앙으로 오늘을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과거의 신앙으로 현재를 살 수 없어요. 오늘은 오늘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가 중요한 것이죠. 내가 어제는 하나님과 친밀했어요. 그래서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귀신을 쫓아냈어요. 근데 오늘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아요? 그럼 믿음이 없어요. 그 어떤 것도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여기서 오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과거에 내가 기도 많이 했고 은혜 충만했고 무엇을 받고 무엇을 들었고, 근데 지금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오늘 내가 믿음이 없는데, 오늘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는데, 과거의 믿음으로 오늘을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과거를 회상하는 믿음으로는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면 거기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옵니다. 우리 한때 한국교회 부흥했죠. 근데 지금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영국교회를 보세요. 교회들마다 다 술집으로 팔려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 화려했던, 은혜 충만했던 영국교회가 무너졌잖아요. 과거의 믿음으로 오늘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것으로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지금 오늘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맺고 있으면, 내가 그 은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은 믿음을 주세요. 세상을 이기는 믿음, 사망을 이기는 믿음, 죽음을 이기는 믿음을 주십니다. 그 믿음이라면 우리가 못할 것이 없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 믿음은 말씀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필요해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물 위를 걸었죠? 베드로가 사람인데 물 위를, 실제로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죠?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걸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라 라는 그 말씀을 믿었더니 정말 물 위를 걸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물 위를 어떻게 하면 걸을 수 있죠? 내 확신, 내 신념, 그걸로는 절대로 걸을 수 없어요. 물에 당장 빠집니다. 근데도 오늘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에게로 박근식 목사 물 위를 걸어오라 라는 말씀이 있으면 나도 걸을 수 있는 거죠. 저도 베드로처럼 걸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나한테 그런 말씀 하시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역사는 언제 일어나는 거죠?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내가 믿을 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다 그래요. 내 신념을 믿을 수는 없어요. 기도도 마찬가지죠. 말씀 없는 기도는 주술과 같습니다. 모든 종교는요, 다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 보세요. 기도 없는 종교가 있나요? 모든 종교 다 기도해요. 근데 우리랑 무슨 차이가 있죠? 우리는 말씀이 있는 거죠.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하잖아요. 내 생각과 내 생각과 내 뜻대로 기도하면 이방 종교와 다를 것이 없어요. 세상 종교랑 우리랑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근데 자기 사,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기도하면 아무 역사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오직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능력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이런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말씀을 의지할 때, 말씀을 정말 내가 붙들을 때 거기서 믿음이 오는 겁니다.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거고 귀신도 쫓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가복음 구 장 전체를 일 절부터 전체를 읽어보면요, 이 사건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요, 그 모습이 휘어져서 변화됩니다. 정말 엄청난 너무나 놀라운 영적인 사건이 일어나요. 그 몸에서 광채가 납니다. 이 딱 같이 따라갔던 세 명의 이 제자, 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요, 너무 놀라서요. 아유, 예수님, 이 산 밑으로 내려가지 말자고, 여기서 살자고, 여기가 너무나 좋다고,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영원히 함께 살자고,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해요. 근데 산 위에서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역사가 있었지만 그 산 밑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죠? 귀신 들린 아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산 위에서 살지 못해요. 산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산 밑의 현장은요, 귀신이 가득한 세상이에요. 우리는 이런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야 됩니다. 변화산에서 영광을 경험하고 은혜를 받았다면 그 은혜의 힘으로 산 밑으로 내려와서 이 세상 한가운데서 살아가셔야 돼요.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에요? 귀신으로 가득한 세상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아이 어릴 때부터 귀신 들렸다고 그랬어요. 그래요, 여러분. 어린 아이들도 귀신 들려요. 어린 세대도 귀신이 역사합니다. 실제로 요즘 어린 아이들도 보세요. 욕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애들이. 게임 중독, 음란 중독. 실제로 청소년 사건들 보면서 저도 너무너무 놀랬던 이 그 아이들 사이에 문자, 그 사, 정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을 때 당시에 문자가 공개가 됐는데 그 문자 내용을 보고 저도 충격을 받았네요. 이건 사람 생각이 아니에요. 정말 어린아이들의 생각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세상이 이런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바로 이런 세상이에요. 귀신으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 한복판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정말 필요한 건 뭐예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필요한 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가진 이 믿음으로 세상을 고쳐 나가야 됩니다. 이 세상을 치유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어떤 믿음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에서 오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이 믿음으로 세상을 고쳐야 됩니다. 세상을 치유해 나가야 됩니다. 귀신 들리는 이 세상, 우리 가정, 여러분 이 단체들, 많은 사람들, 우리가 누가 고쳐요? 이 귀신 들린 건 분명히 영적인 역사인데 회의한다고 안 된다니까요. 인간의 생각으로 고칠 수가 없다. 상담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만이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역을 누가 할까요? 바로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 믿는 우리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사역들을 해 나가야 돼요. 여러분, 제자들 귀신 쫓아내지 못했죠. 어쩌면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세상이 이 지경인데 우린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은 없는 겁니다. 무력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정말 다시 회복해야 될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도 믿음 없음을 나도 좀 고쳐주십시오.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에서 오는 그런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 본다고 하지만 정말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 믿음 없음을 나부터 고쳐주십시오. 그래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재무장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야 되고 이 세상을 고치고 치유해 나가야 됩니다. 이런 사역을 우리가 해낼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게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제가 믿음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믿음을 충만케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이기고 이 세상을 치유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한다고 이 시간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